옆집 할머니의 수상한 화단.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영상이 시작됩니다. 옆집 옥순 할머니는 늘 같은 시간에 화단에 물을 주고 흙을 만졌습니다. 그 화단은 유독 붉은 꽃들로 가득했는데 할머니는 마치 자식처럼 그 화단을 애지중지했습니다. 저희가 마주칠 때마다 할머니는 옅은 미소를 지어주셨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가 아들네 집으로 길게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그날부터 이상했습니다. 밤마다 화단 쪽에서 퀴퀴하고 마치 무언가 썩어 들어가는 듯한 섬뜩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냄새는 점점 강해져서 견딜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결국 저는 호기심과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할머니 집 담장 안으로 몰래 들어갔습니다. 낡은 삽을 들고 붉은 꽃이 가장 무성한 화단의 한가운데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삽이 흙 속 무언가에 텅하고 부딪혔습니다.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두려웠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흙을 마저 걷어냈습니다. 그리고 땅속에서 나온 이것을 보고 저는 비명을 지를 뻔했습니다. 흙 속에서 나온 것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낡은 강아지 목줄과 정성스럽게 묻힌 강아지의 유골함이었습니다. 유골함 위에는 매일 할머니가 물을 주던 그 붉은 꽃 한 송이가 얹혀 있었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돌아왔습니다. 할머니는 파헤쳐진 화단을 보더니 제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유골함을 덮었습니다. 냄새는 강아지가 묻힌 곳이라 나는 슬픔의 냄새였습니다. 할머니는 아마도 평생을 함께한 가족을 잊지 않기 위해 매일 그곳에 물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의 오해와 성급함이 할머니의 비밀스러운 추억을 들춰내버렸습니다. 제가 파헤친 것은 아기가 아닌 한 노인의 가장 소중한 진심이었죠. 여러분은 할머니의 행동이 이해되시나요? 혹은 저처럼 오해했을 수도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면 영상 하단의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